려하 려독입니다. 여러분, 메인보드 어디 거 쓰십니까? 자, 에스아이부터 거수. 오, 역시 많아요. 다음 제수스. 제수씨 말고 제수스. 아, 좋은 것들 쓰시네. 이제 애즈락, 애자락 빨리 손 드세요. 음, 작년보다 좀 줄었는데 아직도 많네요. 다음 기가바이트 거수. 음, 역시 에이에스나 좀 잘해줘라. 마지막으로 생체별이나 무지개 쓰시는 분 거수 없어요? 창피한 거 아니니까 손 들어봐요. 아무도 안 들어? 그럼 쓰는 사람 없는 걸로 알고 넘어갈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개 회사 중 엠에스아이, 기가바이트, 에이수스, 애즈락 이렇게 네 회사의 메인보드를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이 회사들 말고도 좀 독특한 회사들 이브이지에이나 NZXT 같이 매니아층이 확실하고 자기만의 개성이 뚜렷한 브랜드에서도 메인보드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그런 제품 중 하나입니다. 바로 NZXT의 N7 Z490입니다. 이 보드 특이하게도 단품 구매가 불가능하고 케이스와 쿨러랑 같이 사야지만 살 수 있는 보드예요. 그런 점이 이 제품의 희소성을 높인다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끼워 팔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과연 이 보드는 어떤 매력이 있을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NZXT의 제품들은 하나같이 심플하면서 묵직한 멋이 있습니다. 이런저런 패턴이나 로고, 디자인을 박지 않아도 그 자체로는 묵직함이 강하죠. 당장 에이치 오일공 아이나 제트 칠십삼 같은 NZXT의 히트 제품들만 봐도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감이 오실 거예요. 그런 NZXT가 이번엔 인텔 십 세대 전용 Z 사구공 메인보드를 출시했습니다. 외형에서부터 엔제트엑스티만의 감성이 듬뿍 담겨있는 제품이라는 게 보이시죠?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박스는 뭐 볼 게 없어요. 박스부터 나 NZXT 박스부터 나 NZXT 제품이야. 아이씨, NZXT 발음 왜 이렇게 한다는 거야. 박스부터 나 NZXT 제품이야 라며 자기 주장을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보라색 컬러와 심플한 디자인이면 뭐 말 다 했죠. 박스 안에는 무지 박스가 들어있고 바로 보드 본체가 보이고요. 안쪽에 커버를 열면 보드 구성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와이파이 안테나와 엠 닷 투 나사, 사타 케이블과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아우, 보드 본체는 딱 보시면 죄다 그냥 철판떼기에 덮여 있습니다. 아머라고 하죠. 아머가 잔뜩 적용되어 보드 기판이 상단 소켓부를 제외하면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이 디자인 하나만으로 이 보드를 선택하실 몇몇 분들이 벌써 제 눈엔 들어옵니다. 그 심정 저도 이해는 돼요. 솔직히 너무 이뻐요. 뭐 충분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런 디자인을 가진 보드는 얘가 유일하거든요. 그리고 특유의 컬러 배합 또한 이 보드의 멋을 더욱 배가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괜히 감성 브랜드 아니랄까봐 적절한 배합으로 멋진 보드를 맹글어냈습니다. NZXT N7 Z 사구공 보드는 오버클럭을 지원하는 인텔의 Z 사구공 칩셋을 사용한 만큼 전원부 쪽에 꽤 거대한 히트 싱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히트 싱크는 전원부 상단과 좌측면을 덮는 구조로 통짜 heat sink는 아니고 내부가 뚫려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효과적인 발열 해소를 위해 전원부 방열판과 칩셋 방열판 쪽 아머에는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heat sink 내부에 heat pipe는 별도로 장착되어 있지 않고 전원부 쪽으로 thermal pad를 부착해 cooling을 진행합니다. 보드의 전원부는 팔 플러스 이 플러스 이 phase로 팔 플러스 이 phase를 씨피유에, 좌하단 이 phase는 브이씨씨에스에이, 브이씨씨아이오에 할당되어 있습니다. 피더블유엠 컨트롤러는 아이에스엘 육구이육구를, 모스펫은 비샤이 에스아이씨 육삼이 에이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씨피유 보조 전원은 팔 플러스 사 핀을 필요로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대한 전원부 방열판 옆에는 후면 포트 커버가 위치해 있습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 상단엔 NZXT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후면 포트 구성은 푸짐한데요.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무선 인터넷 안테나 단자와 CMOS clear 버튼, 유에스비 삼 점 이 젠트 포트 등이 지원되어 상급 보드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씨아이 슬롯 쪽, 그러니까 메인보드 남반구에는 거대한 화이트 아머가 적용되어 엔제트엑스티만의 감성을 살려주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설명드렸듯 칩셋 방열판 쪽에는 타공이 되어 있고 좌측면으로 가면 엠 닷 투 슬롯 장착을 위해 커버를 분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요 엠 닷 투 슬롯 커버에 대해 할 얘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고정 방식이 NZXT 이름값을 존나 못합니다. 덮개의 양쪽 끝을 모두 걸쇠로 고정하는 방식인데 한쪽 걸쇠가 너무 작아서 이리저리 살펴보려고 보드를 잡고 돌리다 보면 그냥 지가 혼자 나가 떨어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물론 일반적인 경우라면 장착할 때 뗐다가 다시 끼면 끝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고정성이 좋지 않다는 문제가 사라지진 않죠. 두 번째 불만사항, 걸쇠가 플라스틱입니다. 안 그래도 걸쇠가 작아서 스트레스 받는데 몇 번 뗐다 붙였다 하거나 실수로 힘 한번 잘못 주면 부러질 것 같아요. 이거 뗐다 붙였다 할 일이 많지는 않죠. 근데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불안해서 내가 잠을 못 잤어. 마지막 불만사항, 아머를 엠 닷 투 방열판으로 사용할 수 없고 싸제 방열판 사용 시 아머 사용에 제한이 걸립니다. 저희가 해보니까 위아래로 thermal pad를 붙여서 고정해주는 방식은 덮개가 덮이질 않았고 아주 얇은 방열판 중에 에스에스디 위쪽만 thermal pad를 붙이고 방열판을 고무줄로 고정하는 제품을 사용했을 때 아머가 딱 덮이더라고요. 그마저도 cooling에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한마디로 디자인 통일성을 유지하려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온도를 많이 양보해야 되는 상황이라 이런 상황을 자초한 엔제트엑스티가 좀 많이 원망스러워요. 다 좋은데 요 커버에서는 점수가 좀 많이 깎입니다. 일단 보드의 외형과 스펙 정보를 간단하게 훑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레이아웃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램 슬롯입니다. 항상 있는 그 위치에 총 네 개의 슬롯이 위치해 있고 디디알포 램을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지원합니다. 당연히 엑스엠피 이 점 영을 지원하고요. 스펙상 메모리 clock을 최대 사이육육까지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피씨아이 슬롯 구성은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피씨아이 삼 점 영, 일 배속, 십육 배속, 사 배속, 일 배속 두 개입니다. 엠 닷 투 슬롯이 있을 법한 요 두 자리에는 분리가 가능한 커버가 덮여 있습니다. 엠 닷 투 슬롯은 상단이 일 번, 하단이 이 번으로 모두 이이팔팔 사이즈의 장치를 지원하고 일 번 슬롯은 피씨아이 삼 점 영 사 배속과 사타를, 이 번은 피씨아이 삼 점 영 사 배속만 지원합니다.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사타 슬롯과 대역폭을 공유하지 않기 때문에 사타 장치를 많이 연결하더라도 양쪽 모두 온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타 포트는 보드 우측면에 평행하게 배치된 모습이고 우측 상단이 영 번, 하단이 일 번, 좌측 상단이 이 번, 좌측 하단이 삼 번입니다. 랜 칩셋은 리얼텍의 알티엘 팔일이오 비지 이 점 오 기가 랜 칩셋을, 무선 랜 칩셋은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인텔의 에이엑스 이백 칩셋을 사용했습니다. 오디오 칩셋으로는 팔 채널 리얼텍 에이엘씨 천이백이십 칩셋을 사용했습니다. 팬 단자는 적당한 수가 제공됩니다. 씨피유 보조전원 옆에 씨피유 팬 단자 한 개가 위치해 있고, 그 옆에 펌프 단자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 옆으로 시스템 팬 사 번과 오 번이 위치해 있고, 보드 하단 중앙부에 시스템 팬 일 번부터 삼 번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사실 케이스 구성에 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알지비 단자도 당연히 제공이 되는데요. NZXT 제품들과 연동을 위한 NZXT 알지비 단자가 상단 메모리 슬롯 위에 두 개 달려있고, 공용 십이 볼트, 오 볼트 알지비는 보드 좌측 하단에 한 개씩 지원됩니다. 이 정도의 제품을 쓰시는 분들은 사실 NZXT 깔맞춤을 하실 거라 생각이 되기 때문에 십이 볼트와 오 볼트 단자가 한 개씩밖에 없는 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조금 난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드 우측 하단엔 전원 버튼과 리셋 버튼이 달려있어 누드 테스트나 오픈 케이스 등 활용도가 훨씬 더 높습니다. 결론입니다. 엔제트엑스티다운 심플한 멋, black and white 조합의 깔끔한 컬러링이 자사 제품들과의 미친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키리라 생각되는 메인보드입니다. 다만 엠 닷 투 슬롯 쪽 커버가 정말 계륵이라는 건 다시 생각해봐도 빡치네요. 한마디로 이대로도 충분히 이쁘고 괜찮은데 엔제트엑스티라는 이름을 달기엔 수준이 좀 딸립니다. 사실 엔제트엑스티가 Z 삼칠공 때도 자사 메인보드를 출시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뭐 사실 이씨에스 오이엠이어가지고 말할 필요도 없었죠. 이번 Z 사구공 제품은 애즈락 오이엠이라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